어떻게 할 수 있어?
저 진짜 같다. 어머, 나 진짜 소름 돋아. 어머, 어머, 어머.
가봐.
저렇게 해서 벤틀리에게 자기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는구나.
스스로 깨닫도록 하는 거죠.
나 우리 셋째한테 써먹어야지. 배워가지고.
역시 근데 아빠라서 그런지 몰라도 완벽하게 카피를 하네요.
너 누구야?
난 벤틀리인데? 너 누구야?
내가 벤틀리인데 왜 자꾸 똑같이 생긴 제가 나보고 벤틀리.
벗기려고, 벗기려고.
아, 왜 때려? 너 누구야?
아빠.
아니야, 난 벤틀리인데?
그만해. 이거 벤틀이잖아.
나도 벤틀리잖아. 어, 맞구나.
내가
나 엄마 이름 유미, 아빠 이름 쌤.
맞아, 맞아, 맞아.
할머니?
호주에 나나 할머니도 있어. 여기 내 형이야.
너 벤틀이야?
응? 난 벤틀리지. 누룽지 좀 줘봐. 이게 내 거야.
내 거 뺏어갔어. 뺏어놓은 거 나빠.
내 거야.
아, 지금 이제 벤틀리의 문제적인 행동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.
목말라.
지금 뭐 모든 게 신경이 쓰여요.
아, 목말라. 나 먼저 먹어야지. 나 먼저 먹을 거다.
나 먼저 먹어야.
나 먼저 먹을 거다.
나 먼저 먹을 거야.
나 먼저 먹을 거야.
근데 저기 아버지가 너무 유치할 정도로 잘하네요.
유미가 다 먹었잖아.
네?
뭘 왔잖아.